인생에서는 행복한 날보다 불행한, 슬픈 날들이 더 많다. 이것을 깨닫게 해줍니다. 행복한 날보다 슬픈 날들이 더 많다. 이 얘기는 상당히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은 슬픈 <laughs> 사실, <laughs> 슬픈 내용입니다. 그러나 실제로 헤세가 주장하는 그겁니다. 우리 인생은 잠시의 행복이 있고 많은 경우 슬픔이 더 많더라 이거죠. 그렇다면 이 고통은, 그렇다고 고통을 즐기는 것은 고통 자체를 즐긴다. 그건 나는 오히려 고통 당할수록 혹은 고통의 시간일수록 나는 나의 즐거움은 오히려 더 늘어난다. 그럼 약간 이상한 거 아닙니까? 그런 게 아니라 고통인 고통으로 느끼되 그것을 잠시 잊을 수는 있습니다. 고통을 없앨 수는 없지만, 인생의 고통을 완전히 없앨 수는 없지만 잠시 잊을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일단 헤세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 문단은 전체 한번 읽어보죠. 수많은 기억들이 끝없이 떠올랐다. 어쩌면 고통의 순간 얘기입니다. 얼마나 많은 햇살이 내 몸을 따뜻하게 데워주고, 얼마나 많은 강물들이 내 몸을 식혀주고, 얼마나 많은 길들이 나를 인도해주고, 얼마나 많은 시냇물이 내 곁을 흘러갔던가. 나는 파란 하늘을 얼마나 자주 올려다보았고 도저히 잊을 수 없을 만큼 얼마나 생동감이 넘쳤으며 사람들의 사랑스러운 눈망울을 얼마나 자주 보아왔던가. 또 얼마나 많은 동물들을 사랑해왔었나. 그런 순간을 되새겨보면 그것들은 다른 어느 순간보다 아름다웠다. 과거를 돌아보는 겁니다. 고통의 순간에서는 과거를 돌아보는데 과거를 어떻게 돌아봅니까? 과거에 여기에서 설명하고 있는, 묘사하고 있는 것들은 너무나 간단한 거죠. 누구나 경험한 겁니다. 그것을, 그 가치를 인정하라 이거죠. 그 가치를 다시 한 번 더 깨달아보라, 인식해보라, 느껴보라 이거죠. 그래서 과거, 지나간 것에 과거를 부정하지 말고 그것에서 사소한 것이지만 나에게 만족감을 줬던 것을 많은 기억을 떠올려라. 그러면 고통은 조금 완화시킬 수 있다 이겁니다. 그렇다고 무슨 완전한 힐링이 되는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일단 헤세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헤세는 상당히 쉬운 글을 쓰죠. 그래서 어려운 철학적인 글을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현실일지 모르죠. 헤세의 경험에 담긴 현실입니다. 어쩌면 진실이죠. 그러니까 현재에도 살펴보면 만족을 주는 순간이 사소한 순간이라 할지라도 있다 이거죠. 그것을 찾아내고 즐겨라. 어쩌면 고통당하는 순간에도 우리 차 한 잔 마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그 순간도 내가 이 차를 마시면서 과거에 즐거웠던 기억을 조금 다시 떠올리는 것. 그 즐거웠던 기억은 뭐 상당히 내가 성공해서 이게 아닙니다. 그냥 사소한 일상의 즐거움. 그런 것을 떠올릴 때 그때 아, 이 순간도 이 정도면 나는 뭐 괜찮다. 이 순간도 행복한 순간이다 라고 느끼면 그리고 어느 정도 그 시간을 견딜 수 있다 이겁니다.